가져갈 거예요. 자, 우리가 A의 세제곱, B의 세제곱을 하면은 얘를 이렇게 써도 상관없죠. A 곱하기 B의 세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으니 어, 여기 얘만큼을 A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자, A의 구십구, 그 다음에 이만큼을 B라고 생각할 거예요. 자, B의 백일이라고 생각하면은 A의 구십구, 그 다음에 B의 구십구, 그 다음에 B의 제곱이 들어가면 B의 백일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를 구십구 제곱이라 쓸 거고 A 곱하기 B, 그 다음에 B의 제곱 이렇게 생각해 보자는 거죠. 자, A라는 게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삼이었을 거고 여기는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어, 플러스 삼이죠. 그래서 여기 A 곱하기 B 한 개, 어, 이게 A고 이게 B였으니까 어, 그러면 이렇게 하면 팔이 될 거고 이렇게 하면 구가 되니까 마이너스 구에 마이, 어, 팔과 팔과 마이너스 구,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죠. 에이비가 뭐라고? 마이너스 일에 구십구 제곱이고 곱하기 b 제곱이에요. 그럼 마이너스 b 제곱이랑 같은 거죠. 이만큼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. 그래서 b 제곱, 어, 얘가 b니까 b라는 것은 이 루트 이 플러스 삼에 제곱한다. 그러면 얘를 제곱하면 팔이 될 거고 플러스 두 배, 얘랑 얘랑 곱하면은 육 루트 이, 어, 플러스 삼, 삼, 구. 그래서 십칠이 되네요. 여기가 십칠 마이너스 십이 루트 이. 근데 여기다 마이너스, 요게 b제곱이 되죠. 이게 지금, 그치? b제곱 한 개. 그래서 마이너스 십칠 플러스죠. 플러스 플러스 십이 루트 이. 그래서 마이너스 십칠이 될 거고 마이너스 십이 루트 이. 그래서 우리가 찾고 싶은 값이 a 값이 마이너스 십칠, b 값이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.